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조입니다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렌텍입니다 자 이렌텍 같은 경우 오늘 3.57%가량 상승 마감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자이 종목 보시다시피 지금 장 중에는 7.3%가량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개인들의 차익실현 매물들로 인해서 좀 크게 눌리는 모습을 보여줬죠 자 지금 이 이렌텍 같은 경우는요 ESS 관련된 모멘텀으로 해서 계속해서 주가가 잘 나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이 이렌텍 같은 경우는 지금 테마가 두 가지죠. ESS 배터리 팩 관련된 테마고요. 그리고 하나는 이제 전자담배 관련된 이제 테마인데요. 자, 이그 뜻은 무엇이 냐 배터리 관련된 이제 종목 중 하나입니다. 자, 지금 최근에 이제 어제부터였죠. 어제부터 이차전지 그리고 ESS 관련된 섹터에 이제 모멘텀들이 계속해서 더해지면서 전체적으로 주가가 잘 나왔습니다. 특히나 어제 이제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에 이제 실적 발표 이후에 2차전지 업황 개선 기대감과 그리고 미국의 중국 배터리에 현재 약 44%의 관세를 부여를 하고 있는데 내년부터 58%가량 더 추가를 한다. 58%까지 추가를 한다. 라는 그런 소식들이 들어오면서 지금 미국 e s s 시장에서 좀 반사수의 기대감이 더해지면서 지금 전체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지금 이 이렌텍 같은 경우 지금 전체적으로 차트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수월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다라는 점도 한번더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 거래를 연속 외인들의 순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자미하고 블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이렌택 관련돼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일단 최근 들어서 이랜택 관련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많이 받아보실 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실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랜텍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거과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까지 싹다총 동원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좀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 왔는데요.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이 이랜텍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와중에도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확인해 본 결과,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이 자료들은 좀 접하기 힘들었다. 힘들겠다라고 느꼈고요 그리고 또또 또 다른 것은 이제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누릴 수 있을만한 역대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좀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67-9181로 이 택이라고 딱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 싹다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이 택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 2757에 고아나 파라나로 공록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